사례 발표에 앞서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하고 전화위복의 계기로 삼아 대한민국 전체가 좋은 일자리로 넘쳐나 어르신, 여성, 청년, 남녀노소 모두가 원하는 일자리를 통해 바라는 삶을 영위할 수 있기를 기원드리면서 기분 좋은 변화, 행복 일자리 화성에서는 어떻게 좋은 일자리를 만들고자 노력했는지, 행복 화성 일자리위원회가 무엇을 했는지 소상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화성시에서 일자리 정책 업무를 관장하고 있는 박형일입니다. 따뜻한 일자리 공동체, 함께 나누는 행복 일자리. 일자리는 한 가족 삶 전반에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임을 인식하고 경제적 관점 외에 사회적 테두리에서 대책을 수립, 추진하여야 한다는 시민의 공감대가 형성되어 정책 추진 동력을 최대한 확보하고자 행복화성 일자리위원회라 명명하고 시장을 위원장으로 하여 일자리 정책을 기획 심의하는 컨트롤타워, 부서 간 정책을 조정하는 코디네이터, 현장에서 정책을 실행 점검하는 확인자로서 일자리를 만들고 유지하고 질을 개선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런 행복화성 일자리위원회는 일자리 중심의 포용적 혁신성장과 지역 산업경제의 성장 동력을 확보함은 물론 일자리 인프라 구축, 일자리 창출 기반 강화 등 실천 과제를 기획하고 추진함으로써 최종적으로 일자리 양은 늘리고 질은 조금 더 높여 구인 구직자의 눈높이를 최대한 맞추고자 노력하였습니다. 행복화성 일자리위원회는 누구보다도 지역의 산업구조와 경제적 특성을 잘 이해하는 일자리 유관기관, 기업인을 포함한 민간 전문가, 시민을 대변하는 각계각층의 대표자와 화성시가 의기투합하여 맞춤형 일자리 발굴과 정책의 심의로 소통과 참여의 가치를 실현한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 하겠습니다. 행복화성 일자리위원회는 화성시가 추진할 일자리 정책 방향을 설정하고 일자리 정책을 발굴 조정하여 산관이 협력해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돕고 성과를 측정, 평가하고 관리하는 원스톱 추진 체계를 갖춘 일자리 지원 허브기관이라 하겠습니다. 그럼 행복화성 일자리위원회가 그동안 추진한 성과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국민 대상 총 상금 이천만 원으로 일자리 창출 아이디어 공모를 추진하였습니다. 육십 건의 다양한 일자리 아이디어를 접수받아 청년을 위한 정책으로 반영하였고, 일부 사업은 현재 희망 일자리 사업에 담아 추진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도 주요 사업으로 적극 반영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 다른 추진 성과로 노사상생 일자리 모델 완성을 위해 계약직 근로자 없는 사업장 만들기, 고용이 보장된 좋은 일자리, 안전한 일터 환경 조성 등의 방안을 이천팔백사 개의 사업장의 참여로 노사소통을 통한 상생의 기반을 마련하였으며 노, 사, 민, 정 간 협약 이행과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백 개의 기업이 참여하는 노사민정 공동선언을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화성시 특성을 반영한 특화과제 발굴 성과입니다. 화성시는 구직자는 동부권역에, 구인하려는 기업은 서남부권에 집중 위치함으로써 일자리 미스매치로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에 지역 특색에 맞게 일자리 센터를 사 개 거점으로 확대 운영하여 최신 일자리 정보 제공과 거점별 특성에 맞는 일자리 사업을 확대 추진한 결과 미스매치가 최소화되었으며 경기도 알선 취업률 일 위라는 성과를 달성하였습니다. 또한 화성시는 기업 중심 지원 정책을 적극 추진하여 기업하기 좋은 도시, 기업하고 싶은 도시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관내 칠 개 대학과 기업, 화성시가 상생협력하여 첨단 기업 생태계를 조성하고자 산학간 협력센터 개소를 시작으로 협의체를 운영하고 산학간 거버넌스 구축, 실무협의회 운영 등을 통해 제안사업과제 삼십칠 건을 발굴하여 중앙 및 광역 단위의 각종 공모사업에 참여, 실행기관으로 선정되는 성과를 거두었으며 앞으로 더욱더 강화된 산학간 협력을 통해 새로운 일자리 창출과 개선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성시는 기아, 현대자동차의 연구, 생산시설과 구백팔십여 개의 관련 기업이 함께하고 있는 전국 최고의 자동차 산업도시입니다. 지난 칠월 산업통상자원부 주관 산업혁신 기반 구축사업 추진도시로 선정되어 자율주행기술연구센터와 스마트 실증지원센터가 이천이십삼 년까지 화성시 일원에 구축될 예정으로 자동차 관련 기업들의 동반 성장에 큰 기대를 하고 있으며 자동차 산업의 변화에 적극 대응하여 새로운 일자리 창출과 기업하기 좋은 도시 화성시를 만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지난 사월 우리 시 일원의 민간 대기업과 글로벌 수준의 테마파크와 복합 리조트를 조성하는 사업 협약을 체결하였으며 직접 고용 약 만 오천 명 중 우리 시민 오십 퍼센트를 채용하는 협약을 통해 일자리 창출 효과는 물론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팔십오 명의 청년정책 기본계획 수립단의 의견을 반영, 청년지원센터 설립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청년들의 창업과 취업 지원, 청년과 기업의 소통 공간으로 자리매김하여 청년이 일하고 싶은 도시 화성시가 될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화성시는 기업 집중 지역의 교통난을 해소하고 자가용 없는 시민들의 이동권 보장과 대중교통 이용률 확대를 통해 고용유지를 촉진 유지하고자 무상교통을 전 시민에게 확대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화성시에서는 행복화성 일자리위원회에서 제안하여 실행한 화성시 일자리 정책 기본조례와 칠 개 대학이 합동으로 연구 용역한 화성시 산학간 협력 발전 방안, 그리고 민선 칠 기 전국 최초로 실시한 일자리 정책 종합계획 로드맵이 제시한 전략 및 실천 방안에 따라 인프라의 조기 구축과 맞춤형 일자리 지원을 확대할 것이며 화성형 일자리 대상, 명장을 선정하여 지원하는 사업, 백년 소공인 지정사업의 안건을 위원회 상정 심의 추진할 것입니다. 언택트 채용과 온라인 일자리 박람회 추진 등 지역 맞춤형 일자리를 발굴 육성함으로써 일하고 싶은 사람과 일할 사람을 찾는 기업 모두가 만족하고 윈윈하는 눈높이 맞춤형 일자리를 만들어 대한민국의 경제를 화성시가 앞장서서 견인토록 하겠습니다. 잊지 마라, 벽을 눕히면 다리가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일자리 절벽에 서 있는 시민과 기업을 위해 행복화성 일자리위원회는 넓은 시야와 안목으로 일자리 창출과 정책을 추진하여 대한민국 경제와 국민들에게 행복한 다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좋은 일자리, 나쁜 일자리는 없습니다. 나에게 맞는 일자리, 그 일자리가 소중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화성시에서는 눈높이를 맞추기 위한 일자리 정책 추진에 더욱더 매진하고자 합니다. 일자리는 성장이고 복지입니다. 일자리는 시민의 권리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따뜻한 시민공동체, 함께 나누는 행복 일자리, 행복화성일자리위원회 우수 사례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